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봄이 왔어요. 봄이 오면서 많이 찾으시는 두 종류의 차량이 있습니다. 하나는 오픈카고요. 하나는 가족 모두가 함께 타고 놀러 갈 수 있는 대형 에스유브이요. 오늘 여러분께 진짜 인기 많은, 그래서 출고를 기다리게 만드는 녀석 BMW X7을 가지고 왔는데요. 두 차량 보시면 어? 뭐 같은 차량 맞아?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네, body kit이 전혀 다르죠? 오늘 여러분께 두 대의 x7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차량인 BMW X7 30d xDrive 디자인 퓨어부터 만나보시죠. 미리 알려드리면 얘는 칠 인승, 얘는 육 인승이에요. 자, 첫 번째 차량 만나봅니다. BMW X7 30d xDrive 디자인 퓨어입니다. 칠 인승 차량이라는 점이 차이점이 있고요. body kit은 물론 전혀 다르고요. 색상은 화이트입니다. 실내는 또 브라운 시트가 너무너무 예쁘니까요. 반전 매력도 기대해 주시고요. 이 차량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팔일에 최초 등록한 이천이십 년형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일억 이천백삼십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일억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주행거리는 삼만 오천 킬로미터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 그리고 보험 이력도 영 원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도 없고요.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일 인 신조 차량이라서 이력 깨끗한 차량입니다. 처음에 이 차량 나왔을 때 와, kidney grille이, 와, 콧구멍이 이마까지 올라가겠어 막 이런 얘기 하셨는데 의외로 막상 뚜껑 열어보니까 되게 인기 많았거든요. 요거 Active Airstream kidney grille이거든요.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요게 열렸다 닫혔다 하는 그 kidney grille이고요. 그리고 헤드램프도 진짜 멋스럽지 않으세요? 이게 하이 빔 상태에서 최대 육백 미터까지 전방을 비춰주는 엄청난 라이트입니다. 이게 트림에 상관없이 전 트림에 장착이 돼 있어서 요 눈은 두 대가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제 실내 공간 보러 가실 건데요. 실내 되게 예뻐요. 함께 가시죠. 뿅! 와, 이 차키는 어느 분이 가져가실지 진짜 궁금합니다. 차키 옆면에도 그리고 앞에 스텝 부분에도 BMW Individual이라고 글씨가 적혀 있어요. 차량 브라운이거든요. 실내가 블랙과 브라운의 조화 굉장히 멋스럽고 예쁩니다. 사용감은 딱 삼만 킬로미터 탄 차량인데요. 이게 그냥 에스유브이가 아니고 럭셔리 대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아껴서 타셨나 봐요.
진짜 사용감 없어요. 이 부분은 자신할 수 있습니다. 사실 옆에 서 있는 차는요, 신차급 차 예요. 만 킬로도 안 탄. 얘는 삼만 킬로 탔기 때문에 비교하면 좀 차이가 있을 줄 알았거든요. 얘 그냥 되게 신차급이고 아래에 그 스티커도 안 붙였어요. 발에 이 발판 있잖아요. 스텝 부분에 좀 구두 굽으로 인한 까임 같은 거 있을 줄 알고 꼼꼼히 살폈는데 그것도 없어요. 그래서 차량 상태가 굉장히 좋다는 거 강조를 여러 번 드립니다. 음, 열선 통풍 시트 당연히 되고요. 그리고 기어 노브도 너무너무 예쁩니다. 자, 이 차량은 이 열과 삼 열을 꼭 보셔야 되거든요. 어, 칠 인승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열에 세 명, 그리고 삼 열에 두 명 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열과 삼 열, 그리고 트렁크 공간까지 보고 올게요. 뿅! 여러분 너무 예쁘죠? 네, 트렁크에 그 출고 시에 받은 것도 그 쿠션도 그냥 예쁘게 딱 놔드렸고요. 그리고 그 포장지에 있는 게 뭐냐면 왜 대형 럭셔리 세단 보면은 이 열에 헤드 쿠션 있잖아요. 그 헤드 쿠션입니다. 쿠션을 뜯지도 않으셨더라고요. 그것도 그대로 놔드렸습니다. 트렁크가 옛날에 그 디스커버리 사 세대처럼 이렇게 위 아래 이렇게 두 번 열려요. 이게 뭐가 좋냐면 캠핑용품 잔뜩 싣고 나서 캠핑용품 처음에 내릴 때 이게 통으로 열리면 이렇게 와르르 쏟아지기도 하나 봐요. 근데 아래에서 한번 잡아주니까 요게 조금 더 안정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것도 그냥 손으로 내리는 게 아니고요. 위아래 모두 버튼 처리가 돼 있어서 그냥 끝나죠 뭐. 그리고 그 버튼 옆에 이렇게 차 높낮이 조절 버튼도 있을 거예요. 어? 짐이 너무 무거운데 차도 높아. 힘들잖아요. 그럴 땐 버튼 눌러서 차고 살짝 내린 다음에 짐을 실으시면 됩니다. 자, 이 차량 다시 한번 조건 정리해드리고 옆 차량 넘어갈 거예요. BMW X7 30d xDrive 디자인 퓨어 칠 인승입니다. 주행거리 삼만 오천 킬로미터고요. 최초 등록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팔 일 이천이십 년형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일억 이천백삼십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일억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이력 너무너무 깨끗해요. 보험 이력 영원의 완전 무사고, 성능 점검 기록부 깨끗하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고 소유자 변경 이력도 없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 저희 스타카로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두 번째 차량으로 넘어갑니다. 뿅!
자, 두 번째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차량은요, 외관 색상에 대한 설명부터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카본 블랙이에요. 얼핏 어두운 데서 보면 블랙이거든요. 그런데 햇볕 아래로 나오면 블루예요. 그래서 굉장히 오묘한 색상이고 이 색상 인기가 정말 많은 색상이기도 합니다. 자, 외관은 카본 블랙이고요. 그리고 실내로 들어가면은 실내의 그 브라운 시트거든요. 색상 조화가 굉장히 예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차량 이천이십 년 구월 십팔일에 최초 등록한 이천이십 년형 차량이에요. 신차 출고 가격 일억 이천칠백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일억 이천백만 원입니다. 어? 감가가 많지 않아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주행거리가 팔천삼백 킬로미터고요. 보험 이력 영 원에 완전 무사고 차량, 용도 변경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대기 없이 바로 출고하실 분들이 이런 차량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네, 원하시는 금융 조건에 모두 맞춰드리면서 대기 없이 바로 출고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는 엔진룸 열어볼게요. 뿅! 우와, 이 다이아몬드형 스트럭 바 안에 엔진룸이 이렇게 푹 파묻혀 있는 느낌이에요. <laughs> 되게 특이합니다. 자, 이 차량 이천구백구십삼 씨씨 직렬 육 기통 디젤입니다. 최고 출력 이백육십오 마력, 최대 토크 육십삼 점 이고요. 최고 속도는 이백이십칠, 제로백은 칠 초, 자동 팔 단 미션입니다. 사륜구동에다가 또 육 인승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차량 진짜 전촌으로 사용 많이 하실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연비 부분 걱정하실까봐 찾아왔습니다. 구 점 오 정도 나옵니다. 여러분은 지금 BMW x7 xDrive 30d M 스포츠 패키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실내도 보러 가시죠. 뿅! 짜잔! 키 케이스도 너무 예쁜 걸 씌워 놓으셨어요. 이 차량은 팔천 킬로미터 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산적이가 여기서 카메라 구도 잡다가 누나! 이 차량 타이어에 솜털도 살아있어 라고 하더라고요. 네, 모든 것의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얘가 M 스포츠 패키지이기 때문에 곳곳에 이 M의 흔적들, 어, 스티어링 휠부터 시작해서 M의 흔적들을 곳곳에서 찾아보실 수가 있고요. 신차 냄새 그대로 남아있어요. 스티커 안 벗긴 곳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자동차에서 사용감이 가장 많이 남는 게 어딘지 아세요, 여러분? 스티어링 휠과 바닥 매트거든요. 근데 이 차주분 같은 경우에는 바닥 매트를요, 굉장히 고가의 고무 매트로 교환을 해놨고요. 순정 매트는 트렁크에 고이 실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사용감을 못 느끼실 거라고 자부합니다. 자신합니다.
자, 위쪽부터 보시면은 썬루프 굉장히 넓게 열리고요. 그리고 삼 열에도 썬루프가 있다는 게 이 차의 장점이에요. 자, 이 차 육 인승이라고 말씀드렸죠. 두 명, 두 명, 두 명 요렇게 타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굉장히 예쁜 브라운 시트도 아마 시선을 사로잡을 겁니다. 옛날에야 F body 시절에나 비엠더블유가 뭐 아우 뭐 ambient light는 벤츠에 밀려 이랬지 지금은 아닙니다. 음, 지금은 너무너무 실내 예쁘게 나왔고요. 어, 트위터에도 하만카돈 적혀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어우, 기어 노브가 정말 옛날에 비엠더블유의 기어 노브는 땡기는 맛이 있는 기어 노브였다면 지금 엑스 세븐의 기어 노브는 어우, 땡기는 맛 플러스 디자인도 백 점입니다. 이렇게 크리스탈 라인으로 이 다이얼과 기어 노브를 바꾸면서 여성층에게도 굉장히 많이 어필을 했다고 합니다. 비엠더블유가 요거 선택은 진짜 잘한 것 같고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자, 이제 이 열 공간 그리고 삼 열 트렁크 부분까지 보여드릴 텐데 앞 차량은 제가 삼 열을 접지 않고 그대로 보여드렸잖아요. 이번에는 삼 열을 접어서 평탄화를 시켜놨어요. 어, 트렁크 물론 위아래 모두 전동 트렁크인 거 참고하시고, 자, 이 열 그리고 삼 열도 함께 하시죠. 뿅! 자, 이 열 모니터 당연히 두 개 모두 상태 좋고요. 전동식 sunshade도 아주 폼납니다. 그리고 이 열 시트 헤드 쿠션의 cushioning도 그대로 살아있다는 거 보셨을 거예요. 자, 이 차량 다시 한번 조건 정리해 드릴게요. 이천이십 년 구월 십팔 일에 최초 등록한 이천이십 년형 차량입니다. BMW x7 xDrive 삼십 D M 스포츠 패키지고요. 보셔서 아시겠지만 두 차량 body kit이 전혀 달라요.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차량 구입하시면 됩니다. 주행거리 팔천삼백 킬로미터의 완전 신차급 차량인데다가 신차 출고 가격 일억 이천칠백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일억 이천백만 원, 사고 이력 없고요. 보험 이력 영원, 완전 무사고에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중고차의 장점, 오신 그날 바로 출고가 가능하다는 거겠죠. 여러분이 원하시는 금융 조건도 상담을 통해 맞춰드리겠습니다. 스타카 쉬는 날 없이 도이치오토월드 삼 층에서 운영하고 있어요. 오늘 비가 살짝 왔지만 걱정 없습니다. 왜냐고요? 실내 주차장에서 쾌적한 환경에서 차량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언제든지 스타카 기억하고 차 살 때, 차 팔 때 찾아주세요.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뿅!